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샐러드 집에서 배운 계란 껍질 잘 까지게 삶는 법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상온에 계란을 두 시간 정도 방치를 해주시고 어, 물을 끓여서 끓는 물에 바로 계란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계란을 넣으실 때는 국자나 체망을 이용해 주시는 게 안전하고 편리합니다. 계란을 끓는 물에 넣으셨으면 뚜껑을 닫고 중약불에서 십사 분 정도 끓여주시면 됩니다. 십사 분이 지나면 계란을 끓는 물에서 꺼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계란을 끓는 물에서 바로 건져주셨으면은, 어, 냉수에 바로 식혀주시면 되겠습니다. 삶은 계란을 찬물에서 오 분 정도 놔두신 후에 건져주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부터는 계란 껍질을 한번 깨볼 건데요. 계란을 양 꼭지점을 먼저 깨주신 다음에 가운데 부분을 돌돌 굴려주신 다음에 껍질을 벗겨주시면 아주 수월하게 계란 껍질을 까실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계란을 삶으면 정말 부드럽고 껍질도 잘 까지는 계란이 됩니다. 네, 한번 따라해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